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강유정 대통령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취임 첫날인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취임 후 첫 번째 행정명령으로 비상경제점검 TF 구성을 지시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과 전화통화로 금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관련 부서 책임자 및 실무자 소집을 지시했습니다. 덧붙여 재난 및 치안, 재해와 관련된 안전 관련 문제에 대해 광역 기초 지방정부를 포함한 실무 책임자급 회의도 내일 오전 중 소집할 것을 지시했습니다. 두 번째 내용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합참 전투통제실을 찾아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과 합참 의장으로부터 군사 대비 태세를 보고받고 점검하셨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안보와 국방은 대한민국의 물리적 안전을 지키는 보루이기에 자기 자리에서 제 역할에 충성한 군에 대한 신뢰 회복과 우려 불식이 필요하다 강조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군 통수권자로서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하는 군의 명예회복에 주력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국무위원 전원의 사임 의사를 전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국정의 연속성과 비상경제 점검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박성재 법무부 장관 외의 나머지 사인은 반려하겠다 밝혔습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취임식 첫날 대통령실은 물리적인 업무 불능 상태입니다. 업무 및 인적 인수 인계는커녕 사용 가능한 인터넷망, 종이, 연필조차 책상 위에 놓여 있지 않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국정의 연속성과 원활한 업무 재개의 시급성을 강조하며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일반직 공무원들의 즉시 복귀를 지시하셨습니다.